안녕하세요. 지난 강의에서는 신재생에너지 주요 정책 및 시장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 신재생에너지 산업의 초기 태동기와 기술 도입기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시간은 신재생에너지 기술 발전사에 대한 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신재생에너지 기술 발전의 초기에 해당하는 천구백오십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를 태동기라고 구분했습니다. 이 신재생에너지 분야의 연구 개발 및 보급은 천구백칠십 년대 두 차례 석유 위기 이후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 기반 조성의 필요성을 인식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까지는 공식적인 기록이 별로 없고 이 기술 부족에 의해서 실적도 굉장히 저조했기 때문에 초보적인 수준의 바이오매스나 태양열 혹은 풍차, 소수력 발전 정도만 설치되고 테스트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일 차 석유위기에 따른 국가에너지 비상수급대책의 일환으로 칠십사 년 일월 열관리법이 제정되었으며 오월 열관리 효율 및 합리화를 담당하는 한국열관리협회가 설립됩니다. 칠십칠 년 삼월에는 대통령령에 따라서 과학기술처 특정 연구기관 지정에 따라 국제연합개발계획 유엔디피의 원조자금을 이용해서 구월에 국립공업시험원 내에 설립된 재단법인 한국열관리시험연구소가 설립됩니다. 이 연구소는 현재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린 한국에너지기술연구소인데, 연구소가 설립되어 에너지 안보를 위한 자원 확보 및 기술 개발을 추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에는 에너지 정책을 총괄하는 동력자원부가 신설됩니다. 국내 에너지 문제 해결을 위해서 대체 에너지원으로서 태양에너지 연구개발을 주도하게 됩니다. 태양에너지 이용을 위한 연구개발 기본계획 수립과 함께 한국태양에너지학회를 발족하게 되고 한국과학기술연구소 부설 태양에너지연구소가 설립됩니다.
열관리시험연구소는 천구백칠십구 년에 대덕 전문단지로 이전하고 연구를 위한 시험시설과 장비를 갖추게 됩니다. 천구백팔십 년 이 차 석유위기 직후 열관리시험연구소가 한국종합에너지연구소로 명칭이 변경됐습니다. 같은 해 십이월 태양에너지연구소를 흡수해서 향후 국가에너지 정책 수립에 기여할 수 있는 준비를 하게 됩니다. 정부는 이공계 정부 출연기관 기능을 재정립하는 연구기관 통폐합 방침에 따라 한국종합에너지연구소는 자원개발연구소와 통합해서 한국동력자원연구소로 출범을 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 한국과학기술원은 북제주군 한림읍에 태양에너지와 풍력을 이용한 복합발전 시스템을 설치합니다. 이는 한국과 독일이 복합발전 시스템 개발 원칙에 합의한 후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기초조사에 착수해서 제주도청, 한전, 동력자원연구소, 당시 금성통신, 삼성전자, 효성중공업 등이 자금과 기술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풍력 십사 킬로와트, 태양광 이 점 사 킬로와트, 태양열 십 킬로와트 등 총 이십육 점 사 킬로와트의 발전 용량을 보유했고, 특히 국내에서 모든 부품을 생산하고 국내 실정에 적합한 표준 설계형으로 제작되었다는 것에 커다란 의미를 갖습니다. 또한 천구백팔십사 년 에너지관리공단은 태양광을 이용해서 사무실의 조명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개발하여 전기에너지 절감을 위한 실증 연구를 오십 평 규모의 사무실을 대상으로 착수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한국태양광전은 태양광 발전판을 자동차 지붕에 설치해서 발전된 전기를 축전기에 축전하거나 직류 모터를 구동하는 방식으로 실용화하기에는 개선할 점은 많았지만 그래도 오늘날 많은 관심을 가지고 개발하고 있는 태양광 구동 전기차의 원리와 큰 차이가 없을 정도의 시스템을 만들게 됩니다. 또한 삼성종합기술원의 소재 부품연구소는 비정질 실리콘 태양 전지 모듈을 개발했습니다. 실내 조명에서도 소전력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을 활용해서 당시 전량 수입에 의존하던 소전력 가전제품의 전원용으로 양산 계획을 추진하게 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각 분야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태양광과 태양열에 관련되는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정부는 에너지 위기에 대처하기 위해서 대체 에너지원으로 태양열 에너지를 적극 개발하기로 하고 태양열 에너지 이용 종합계획 지침을 마련해서 이를 적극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이천 년대까지 사 단계에 걸쳐 연구 개발 계획을 세웠는데 천구백팔십일 년 이전 일 단계는 태양열 건조기, 최적 온실, 태양열 메탄가스 발생기, 실리콘 태양 전지 등을 개발하는 등 국산화에 주력하고, 이 단계는 시스템 개선, 태양광 발전제도 개발과 태양열 온방을 실용화하기로 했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구십일 년의 삼 단계에서는 태양 전지 양산 기술을 확립하고 태양열 냉온방 산업 생산을 선도하는 것을 통해 태양전지를 실용화시키며, 끝으로 이천 년까지의 사 단계에서는 태양광 발전소를 시범 운영하고 태양열 발전 파일럿을 실험하는 단계까지 끌어올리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풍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구식 풍차는 천구백오십 년부터 주로 양수용으로 이용된 것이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비교적 규모가 큰 것으로 강원도 난곡 독일 농장에 풍차를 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설치가 시작된 것은 천구백칠십 년부터입니다. 칠십이 년 경북 울진군의 오 킬로와트 풍차가 설치됐고, 칠십사 년 전북 부안군, 칠십육 년에 경기도 옹진군 영종면에 각각 일 킬로와트 풍차가 세워졌습니다. 사실 용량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이 상업용이라기보다는 사실상 실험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국내 풍차에 관한 최초의 연구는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한국과학원에서 시작되었고, 이를 통해서 경기도 화성군 어썸마을에 이 킬로와트 시제품 풍력발전기를 설치했으며, 충남 서산의 삼화목장에 풍력 양수기를 설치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 년 전국 풍차발전기 설치 현황을 보면 민간에서 설치한 네 기, 한국과학기술원과 키스트에서 설치한 일곱 기 정도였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에는 이 킬로와트에서 오 킬로와트급 소형 풍력발전기의 국산화 개발 및 실증 실험을 포함해서 풍력발전 분야의 초기 연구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수소연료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연료전지 기술 개발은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한국에너지기술연구소와 한전기술연구원 공동으로 오 킬로와트급 인산형 연료전지 본체를 수입해서 국내 최초로 발전 시스템을 구성해 성능 실험을 시작한 것을 시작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소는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육 년 동안 과기부의 국책연구사업을 주관하여 연구소, 대학 등이 공동으로 참여하는 인산형 연료전지 개발 연구를 수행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부터는 산업부의 대체에너지 기술개발 사업으로 사십 킬로와트급 인산형 연료전지 발전 시스템의 개발 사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주로 천구백팔십구 년부터는 정부 주도하에 한전이 기술 개발을 진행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도 대체에너지 사업의 하나로 시작된 한전 사업은 국내에서 처음으로 키스트에 의해 전지 구성요소 제작 기술 개발, 그리고 소형 단위전지 운전 같은 기본 기술을 확보하면서 큰 관심을 일으키게 됩니다. 끝으로 바이오 폐기물 에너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농촌의 소규모 메탄가스 발생조 보급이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이 점차 늘어나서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이만 삼천사백팔십팔 기가 설치됩니다. 하지만 실제 가동되는 발생조는 굉장히 수가 적었습니다. 국내 바이오에너지 기술 개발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대학과 연구소를 중심으로 연구를 시작해왔으며 천구백팔십팔 년에 대체에너지 기술 개발 기본 계획에 의거해서 본격적인 기술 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왕겨탄 및 연소기 개발, 축산 폐기물 메탄 발효 부분에서 연구개발이 주로 진행되었습니다. 대체탄은 상업화되어 연간 오만 톤 이상의 소규모 사업자들에게 의해 공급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설비를 수입에 의존했습니다. 기업의 신규 투자도 계속되지 못했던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기술 도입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술 도입기는 대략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 년 이전까지의 시기를 얘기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에너지 산업의 커다란 방향은 이용 효율 제고와 이를 위한 각종 제도적 기반을 확충하는 데 있었습니다. 십 년 또는 그 이상의 장기적 관점에서 각 에너지원별로 중장기 계획을 수립합니다. 신재생 에너지 개발에도 많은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한 시기가 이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실제 에너지 소비에서 신재생 에너지 비율은 매우 미미한 수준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신재생 에너지 일반 보급 사업을 추진하기 시작했고, 이는 신규 기술 개발과 보급 기반을 조성하고 상용화 설비의 시장 조성 및 확대를 위해서 시범 보급 사업과 일반 보급 사업을 병행하는 형태로 이루어졌습니다.
환경 친화적인 에너지 공급 시스템 보급 기반이 조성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약 삼만 톤의 신재생에너지 보급과 약 구만 삼천 톤의 이산화탄소 저감 효과를 거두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삼 년 대전 엑스포에서 자원 활용관의 미래 에너지 신기술로 태양에너지, 연료전지, 바이오에너지, 석탄가스와 복합발전 등을 소개, 전시해서 일반인들에게 친환경, 무공해, 무한에너지 실용화를 멀지 않은 미래에 기대할 수 있도록 전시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와 함께 육십 평 규모의 태양에너지 주택을 설치해서 냉난방, 조명, 가전제품 등을 사용하는 실제 생활공간도 마련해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제일 차 신재생에너지 기술개발 및 이용보급 기본계획을 수립합니다. 일 차 기본계획에 따르면 태양광, 태양열, 연료전지, 폐기물 이용 등 실용화 가능성이 큰 분야의 연구개발 및 보급을 지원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연료전지의 개발에 대한 관심이 급부상했는데 미국, 일본, 독일 등 선진국의 세계적인 자동차 업체들이 연료전지 자동차를 시험 개발해 놓은 상태였으며 국내에서도 천구백구십구 년에 현대자동차가 초보적인 형태의 자동차용 연료전지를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지구온난화에 대한 세계적인 관심과 기후변화 협약 대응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천구백구십팔 년 정부는 기후변화 대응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에는 배출권 거래 시범사업과 함께 신재생에너지 발전을 위한 법제도 구축 및 연구개발 지원 등의 내용이 포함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지구온난화 방지와 관련된 근거 법령을 이천 년까지 마련하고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 환경영향평가법, 건축법, 산림법 등 관계 법령도 이천 년까지 개정하기로 했습니다. 폐기물 처리 및 재활용 시책 강화를 위해서는 소각처리 시설 용량을 천구백구십오 년 연간 칠십만 톤 수준에서 이천 년 연간 일천만 톤 수준까지 확대했습니다. 소각처리 비율도 천구백구십오 년 오 점 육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에 십육 퍼센트까지 끌어올립니다. 폐기물 재활용률도 천구백구십오 년에 사십팔 점 구 퍼센트에서 이천 년 육십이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는 계획을 수립하기도 합니다.
오늘 강의는 한국 신재생에너지 산업의 초기인 태동기와 기술 도입기에 대해 알아보고, 기술 도입에서 태양광, 풍력, 수소, 연료전지, 바이오 폐기물 에너지를 구분하지 않고 전체적인 부분을 개괄적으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신재생에너지의 각 분야의 기술 발전이 본격화되는 기술 체화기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